김건희국정농단 특검팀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수사팀장인 한문혁 부장검사를 팀에서 내보냈습니다. 특검팀은 한문혁 부장검사가 수사를 계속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지난 이십삼 일 검찰에 파견 해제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부장검사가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와 함께 술자리에서 찍은 사진을 제보받았기 때문입니다. 사진이 찍힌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말쯤. 당시 한 부장검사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이 부에서 도이치 사건의 법리 검토를 맡았습니다. 도이치 사건을 직접 수사하진 않았지만 주포인 이모 씨의 아리온 테크놀로지 주가 조작 사건도 별건으로 수사했습니다. 이 전 대표는 당시 삼십만 원어치 밥값도 본인이 냈다는 입장인데 사실이라면 주가 조작 사건 관련자가 해당 사건 수사부서에 있는 검사의 밥을 산 겁니다. 약 한 달 뒤 이 전 대표는 집과 사무실이 압수수색당한 뒤 피의자로 입건됐습니다. 한 부장검사는 이후 도이치 사건 공소유지를 맡았고 고검과 특검에서 도이치 사건 재수사를 이끌었습니다. 한 부장검사는 입장문을 통해 의사인 지인과 저녁 약속 자리에서 이 씨를 만났다며 만남 당시 이종호 씨는 도이치모터스 사건 피의자가 아니었고 구체적으로 소개하지 않아 관련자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했습니다. 대검찰청은 한 부장검사에 대해 감찰에 착수했습니다. 또 요직으로 분류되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삼 부장으로 복귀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판단해 수원고검으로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김건희국정농단 특검에 파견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수사팀장을 맡았던 한문혁 부장검사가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와의 만남 정황이 드러나면서 업무에서 배제됐습니다. 특검은 오늘 언론 공지를 통해 파견 근무 중이던 한문혁 부장검사에 대해 수사를 계속하기 어렵다고 판단된 사실관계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한 부장검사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서울중앙지검에서 도이치모터스 수사팀에 있던 당시 김건희 씨의 계좌 관리인이었던 이 전 대표와 술자리에서 만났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앞서 한국일보는 이천이십일 년 여름 서울 소재 지인 자택에서 한 부장검사가 이 전 대표와 함께 술자리를 가지며 촬영한 사진을 입수했다며 이 같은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해당 사진에서 한 부장검사는 환하게 웃으며 팔을 쭉 뻗고 엄지를 치켜세운 이 전 대표 등 동석자들과 함께 술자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에 한 부장검사는 오늘 이종호 만남 관련 경위라는 입장문을 통해 논란을 일으킨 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면서도 개인적 만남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경 의사 지인과 전화하다 당일 저녁 약속을 잡게 됐다며 약속 장소에 나갔더니 지인이 만나던 여성분과 낯선 남성이 있었다. 지인이 업무 때문에 만난 분인데 합석해도 되겠냐고 해 같이 식사를 하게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이종호는 도이치모터스 피의자가 아니었고 그때 본인 소개를 하지 않아 도이치모터스 관련자라는 사실도 알지 못했다.
합석 당시 명함이나 연락처도 교환하지 않았다며 만남 두세 달 이후에야 이 전 대표가 입건 구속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해당 사진이 특검팀에 공익신고 형태로 접수되자 특검은 한 부장검사 파견을 해제하고 검찰로 복귀시켰으며 대검찰청에서도 관련 내용 파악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계좌 관리인으로 알려졌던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가 영장심사 신문을 마치고 나옵니다.
오늘 변호사법 위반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법정에서 소명하셨습니까?
성실히 임했어요.
특검이 이 전 대표의 구속이 필요하다며 제기한 혐의는 변호사법 위반입니다. 이 전 대표가 윤 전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내세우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 이정필 씨에게 집행유예를 받게 해주겠다고 제안해 팔천만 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전 대표는 돈을 받거나 재판 관련 청탁을 한 사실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실질심사에선 직접 특검이 이정필 씨의 허위 진술만으로 죄를 뒤집어 씌웠다며 특검 수사에 적극 협조하겠지만 지금 특검의 무리한 행태에는 두려움을 느낀다고 진술했습니다. 여덟 시간의 검토 끝에 법원은 증거를 인멸할 염려를 인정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종호 전 대표는 김 여사와의 친분으로 여러 의혹에 등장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는 컨트롤타워로 알려져 있지만 이 전 대표는 김 여사의 전화번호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사가 시작된 뒤 김 여사 명의의 전화와 수십 차례 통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전 대표는 삼부토건 주가 조작에도 관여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 로비에 관여한 의혹으로 순직해병 특검 수사선상에도 올라 있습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이 전 대표를 이미 세 차례 불러 조사했지만 도이치모터스나 삼부토건 주가 조작과 관련한 조사는 아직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김 여사로 향하는 수사의 중요한 고리인 이 전 대표가 구속되면서 특검의 수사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구나연입니다.